신앙이란 판단은 중단하고 분별은 시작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지난주 영상 중에서 로마서 5장 1절과 2절을 정리한 것입니다. 첫째로 구원은 단순히 예수님을 안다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음으로 최종적으로 하나님을 만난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로마서 5장에서 분명히 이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는다고 말하면서도 하나님을 아는 것 혹은 하나님을 만나는 것에 대하여는 별 관심이 없습니다. 이것은 아직 구원에 이르지 못한 상태라고 말해도 무리가 없을 것입니다. 둘째로 아직 구원에 이르지 못한 사람이 목회를 하고 봉사를 한다고 하나님께서 그것을 인정하시는가 하는 문제입니다. 어떤 사람은 하나님이 그렇게 옹졸하실 수 있느냐고 말을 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그 사람이 그렇게 믿고 있는 것일 뿐입니다. 셋째로 목회나 봉사가 구원의 판단의 기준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14장은 사람의 보이지 않는 믿음에 대해 판단해서는 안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다른 사람의 신앙을 판단할 권한을 주시지 않으셨습니다. 넷째로, 그러나 판단은 하나님께 속해 있지만 분별은 우리에게 요구를 합니다. 마태복음 7장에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열매를 통해 분별하라고 하셨지 그 사람이 구원받았다, 못 받았다를 판단하라고 하시지 않았습니다. 성경에는 겉으로 믿는 사람과 진짜로 믿는 사람의 차이를 보여주는 장면들이 나옵니다. 마태복음 22장 예복을 입지 않은 사람, 마태복음 25장 기름을 준비하지 못한 다섯 처녀, 요한복음 6장 예수님을 떠난 제자들. 신앙이란 판단은 중단하고 분별은 시작하는 것입니다. 도움이 되신다면 1661년에 매스유 미디의 유사 그리스도인을 추천드립니다. 생각하는 교회 성도.